네, 안녕하세요.
예, 크게 얘기하세요.
리볼버를 감독한 오승훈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 영화는 얼굴의 영화입니다. 여러분, 이 마지막 장면에 그 주인공의 얼굴을까지 이 영화는 달려온 영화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마지막 얼굴에서 어떤 감흥을 느끼셨다면 정말로 저로서는 영광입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도연입니다. 맡았고요. 저희 2주차 무대 인사인데 이렇게 무대 인사 다닐 수 있었던 건 관객분들 여러분 덕분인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저희 무대 인사는 끝나도 저희 리볼버가 계속 극장에 걸려 있을 수 있게 잘 보셨다면 좋은 후기 좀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본부장을 연기한 김종수입니다. 반갑습니다. 뭐 어떻게 영화는 잘 보셨나 모르겠네요. 네, 감사합니다. 예. 여러분 한 분이라도 더 뵈려고 이렇게 무대 인사 열심히 다니고 있습니다. 예. 리볼버 보신 소감 좋은 곳에 많이 공유해 주시고 또 이렇게 더운 여름날 건강히 지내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만나 뵙게 돼서 정말 반갑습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신동호를 연기한 김준한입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이렇게 저희 리볼버를 찾으러 극장까지 와주신 여러분들, 관객 여러분 한 분 한 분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의 이런 따뜻한 <laughs> 응원이 저희를 정말 행복하게 만드는 것 같습니다. 네, 영화 재밌게 보셨다면 좀 찍어요? 줌 영화. 네. <laughs> 영화 재밌게 보셨으면은 주변에 또 저희 영화에 대해서 많이 나눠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임지연 배우가 원래 같이 오기로 했었는데 사실 지금 갑자기 급체를 하는 바람에 병원에 잠깐 가느라고 인사 못 드린 점 너무 죄송하고 아쉽다고 꼭 전해달라고 말씀 전해왔습니다. 네, 아무튼 오늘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네, 앤디 연기한 지창욱 씨입니다. 아, 진짜? 알았어, 꺼져. <laughs> 창욱 씨도 같이 함께하고 싶었는데 정해져 있던 일정이 있어서 함께 못했습니다. 아쉽다고, 죄송하다고, 예, 그리고 감사하다고 전해드렸습니다. 저희가 저희 사인이 다 담긴 포스터하고요. 네, 소주잔입니다.
그리고 우리 하수영 누님은 예, 꽁치를 특별히 <laughs> 준비했습니다. 저거 고양이 개 키우는 집은 환장합니다. 그 개고양이들 난리 납니다. 자, 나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전하게 앉아 계시면 저희가 갖다 드릴게요.